저기요, 저 이제 가야 돼요.
준비 시작. 네?
내일 만나요.
네. 아, 그러면 특급 조치로 유니키님은 갑니다.
음,
그럼 게임메이커님이랑 저만 찍 좀.
바이바이. 제가 왔을 때 힐러가 있기를.
네. 게임메이커님, 자기소개 부탁 바랍니다.
네. 저는 게임메이커입니다.
네, 알아요.
네.
갑시다.
그럼
예전에 완공했죠? 완공? 맞나? 어.
우리 집 참 좋죠?
어, 저기 낚시하는 사람이다.
보면 알겠지만 아파트예요.
죽여야 돼. 저기 낙, 아, 저기 낙서하는 사람. 아, 낚시하는 사람. 죽이자. 제 레벨 몇이야? 당장 나와.
자,
삼십! 에라이. 난 무적이다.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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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어, 왜 이렇게 빨라, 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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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 죽었다. 역시 경험치. 어, 바다 밑에 이상한 거다. 케어. 나는 해녀다. 엥? 나는 해녀다.
여자였나요?
응? 어, 얘 엄, 이거 엄청 안 빠지는데? 곡괭이, 나 망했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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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에, 나 죽고 있어. 아, 살려줘. 야, 헤얏. 다시 내려가.
표지판 만들어야지.
캤다, 캤다, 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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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다. 한번 죽어요. 어? 이상하다. 망했다. 나 죽겠다. 살려줘. 어, 죽었다. 아, 내 아이템. 저 밑에 가라앉았나? 내 템들. 욱. 검. 하나 버려. 야, 또 죽겠어. 나! 오, 살았다. 이거 뭐지? 아, 이거 설치도 안 돼. 아, 왜 캤냐? 검 하나 버렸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방송.
그거 뭔가요? 어? 이 층. 어, 집이 크네? 다이아몬드라. 다이아몬드라! 또, 필요 없는 것들.
유니키는 아직 천장을 안 만들었네?
응? 만들었을 텐데? 아, 이게? 아, 아직 안 만들었구나?
우리 집 됐지.
음, 그건 인정해야겠군.
계속 살 거야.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기분 좋다. 기분 좋다. 기분 좋다. 나나나나, 기분 좋다. 기분 좋다. 아이고, 이제 뭐 하지? 아, 이제 뭐 하지? 이제 뭐 하지? 어, 할 거 없을 때는 역시 이게 딱 어울리지? 아! 왜? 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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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뚜둔, 뚜둔, 두두두둔, 뚜둔, 뚜둔, 뚜둔. 소리가 크다. 그러니까 끌래. 아! 평지한다! 아, 날 봐봐! 야! 야, 날 봐봐! 야! 나, 너무 놀랐어! 야! 야, 야, 아! 에, 냐, 냐, 너무 놀랐어. 아!
얘는 뭐가 좋아서 웃고 있는 거지?
누구?
좋았으를 끝내지.
뜨자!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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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뜨자! 야!
가두자.
오. 난 카메라맨. 엥?
이제 얘는 절대 못 나갑니다.
어, 저, 내 집에 있는 저 열매. 나 히로빈 스킨으로 바꾸고 올까나? 네.
그러죠?
히로빈 스킨으로 바꾸고 올 때까지 잠시 끊겠습니다. 시작. 네. 계속 시작했죠? 네, 스킨이 <laughs> 이걸로 바뀌었어요. <laughs>
과일!
게임메이커님.
이쪽으로 와봐.
네.
감금해놨어.
이거 보세요.
허허허허허허.
여기요? 저기요. 이거 보세요. 제 스킨.
응?
<laughs>
못생긴 개구리 스킨이다.
개구리? 어, 어.
이렇게 잠만 자는 애들은 혼내줘야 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끊죠? 네, 그럴게요. 바이바이. 어이구. 진짜 간다고 낚인 분은 없겠죠? 네. 계속합니다. 어? 여기 하나 닫았다. 해, 때 가야지. 해, 해. 이, 헐.
어? 어, 나 잘못됐다. 옆에 오른쪽 키를 눌러야 되는데. 아나, 내 거는, 아, 내 아직 열매가.
잠만보 감금센터.
어, 어, 이상한. 다이아몬드 좀, 아니면 치트?
해야
아, 치트는 안 돼.
뭔데?
아!
지금 우리 그건 못하고 있어.
그러고 보니, 아까, 어, 스킨 바꾸면서 들고 있던 아이템이 없어진 느낌인데?
포켓몬 모드.
다시 복구할게요. 네. 아이템 복구는 다 했어요. 아이템 복구를 안 했지만, 거기 아이, 어! 예! 내 거 잘았다. 이거 어떻게 채취한대? 음. 아, 어떻게 채취를 하는 거지? 도저히 모르겠는데? 그래서 블럭, 어! 얘 어디서 많이 본 포켓몬인데?
만화에서.
어, 그래.
응?
내 포켓몬 소환! 내 포켓몬 소환! 내 포켓몬 소환! 내 포켓몬 소환!
내 포켓몬은 아직 죽어있, 죽어있지.
죽어있다.
라고 생각하는 오산입니다.
피씨 어떻게 만들지? 엥?
제 포켓몬은 지금 죽어있죠.
너 포켓몬 무슨 포켓몬? 아, 꼬부기였지?
응, 꼬부기였을걸?
한번 뜰래?
죽어있다니까?
레벨 칠. 나는 내 레벨 높여야지. 이랑 더.
이런.
파이트. 테키. 텔키. 튀었는데?
철개 여덟 개.
어? 예.
하나, 둘, 여섯 개.
한 번 더 테이크.
그리고 나무가. 나 요즘 삽을 되게 많이 쓴다?
한 번 더. 얘 이겼다. 오! 나, 어, 이제 레벨이, 어, 아직도 오네. 나 포켓몬 한 마리 잡았다. 얘는 레벨이 십오고, 얘는 레벨이 십이고, 얘는 십이고, 음.
오. 잠만보 감금해둔 거 웃기다.
어? 아. 음,
응?
비비비빔. 쪽으로 올라. 단, 단, 따다다단.
오, 역시 철삽.
아이, 아이, 오, 아.
빠르다.
삐르다.
신속하다.
이거, 아, 이거 아홉 개 있으면은 뭉쳐지나 보네? 네 개인가?
푸야! 음, 푸야! 음, 푸야! 푸야! 관역 맞추기. 철개가 사십칠 개니까 모루 만들자.
포켓몬으로 관역 맞추기 게임을?
예. 이건 개인, 내 거야. 손대지 마. 그리고 망치 만들어. 이제 진짜 포켓몬 모드 하는 기분이 든다.
난 아직
둔둔 두루둔 둔둔 두루둔 둔둔 두루둔 둔둔 둔.
포켓몬이 돌아다니는 것 말고는 하나도 안 했음.
게임메이커 와봐.
Yes!
내가 이걸 만드는 과정을.
오케이.
자, 어, 티피 all.
Where?
오케이?
오케이.
예. 어, 나 오피가 없대.
응?
Come on. My home, my house. 일단은, 어, 아이언 디시 아닌가? 어쨌든 이걸 이 모루에 탁 클릭을, 클릭을 하면 이런 게 생기죠? 그럼 이걸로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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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왓, 내꺼. 이걸로, 이거를 쿵, 쿵, 에. 이걸로, 이거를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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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난 조금 바빠서.
부셔져.
아, 모래 캐야겠다.
음, 하고 있, 해지고 있나?
흙도 흙이지만 모래. 맞다.
이렇게 중간에 놔서. 콩, 콩, 콩. 아, 이렇게 하는 게 맞네? 오, 나 걸렸다. 콩, 콩, 어, 아, 검으로 했다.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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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원래 쿵쿵 소리 나는데. 왜 안 되지?
소리를 꺼놓은 거 아니야?
사십삼 퍼센트, 백 퍼센트로 해볼, 구십, 백 퍼센트로 해볼까? 콩콩. 안 되는데? 계속 내구도만 다는데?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거야?
어, 된다! 점점 볼록볼록해지고 있어. 왠지 커지는 기분. 이거 다 될 때까지만 기다릴게요. 네, 계속 시작이죠? 네, 일단 버튼하고 다 만들었습니다.
그럼 한번 포켓볼을 조합해볼까요? 이렇게가 맞겠지? 혹시 이거 반대인가?
두근두근. 세근.
망했다.
만 주세요. What?
망했다. 이거 똑같은 방향으로 했다. 엣? 그럼 다시 끊겠습니다.
그럼 안 되는 거야?
자, 그럼 계속합니다. 올바르게 만든 거 맞죠? 예! 포켓볼! 네 개! 예!
오.
그럼 무슨 포켓몬 잡으러 갈까요?
내가 아까 가둬둔 잠만보.
레, 걘 레벨이 사십일?
어?
어, 저기, 어, 쟤, 어, 둘이 포켓몬 싸우고 있다.
그렇게 높았어?
빨리 가서 잡자. 음, 좋아, 맞기. 어, 센 애다. <gasps> 레벨 둘 다 높네. 레벨 이십삼 잡아야겠다. 빨간 애 되면 잡자. 어? 아. 아, 배틀 중엔 잡을 수 없대.
저런?
그럼, 내랑 싸우는. 오, 망할. 아! 내가 때리. 헛, 날 죽였다. 잡을 거야. 어? 아, 들어가기만 한 거구나. 제발 잡혀라! 뭐 안 잡히겠지만.
잡히면 잡힌
어?
엄마야.
야, 잡혔는데?
오잉?
아, 얘, 에, 체력이 별로 없었어.
오.
어! My God! Oh my God! 헷! 아, 조작을 살짝 바꾸자. 조작 바꿀 때까지 또 끊을게요. 네, 다시 시작. 우와. 얘 한번 스폰해보자. 알. 잇, 너무 좋아. 해.
레벨 몇이야?
어, 삼십팔.
헉!
그냥 잡혔어.
진짜 그냥 굴러 들어온 복이네.
음. 너도 해봐, 시도.
여기서 뛰어내리면 아프겠지?
야, 체력이 백인데? 얘?
오. 엄청 높은데?
내 머리가 세 개야. 기분이.
오.
봐봐.
우! 오, 크다. 이거 못하나?
어, 한번 내가 싫어. 탈 수 있어라. 야, 야. 어, 탈 수 있다!
오!
근데 느린데?
부러운데.
어, 차. 점프를 못해. 얘는.
저런. 평지만 다닐 수 있네?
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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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깎여. 왜 피가 깎였지, 방금? 어? 그러고 보니 얘가 있으면 아무한테나 싸움 걸 수 있잖아. 아, 너무 좋아! 얘한테 싸움 걸어야지. 파이트! 이거나 맞아라! Take it attack! 예! 누가 나 때려. 죽어라, 박. 예, 경험치 칠백사십.
어, 헤드셋 계속 끼고 있으니까 귀 아프네.
어이구, 나 나갔다.
전망대 만들 거야.
어? 엄청 꼬맹이다. 봐봐.
응?
이거 봐봐. 얘 엄청 조그매. 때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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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내가 너 때릴 수도 있어.
어, 얘는 때릴 수 있어. 아이고.
너무 작아서.
레벨이 십사라서 좀 피가. 난 레벨이 일인데.
경험치 만들.
잡으면 기분이 좋아. 어, 죽었다.
어, 바닥에 뭐가 있는데?
어, 그거 캡이 왔는데, 캐면은 이상한 작은 거 나오는 그거 아홉 개 뭉치면은 큰 블럭 나와. 그거 똑같은 거. 나 아까 캐다가 몇 번 죽었어.
네. 오 분 남았어요.
아이고.
왜요? 시작이 조금 늦어서.
아, 이거 얘 피가 많이 없는데? 어, 너 얘 잡지? 내가 잡아야지. 펫? 펫? 얘! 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피가 아까 노랬어. 제발 잡혀라. 제발. 제발. 오, 잡혔다! 나이스. 나 너무 운 좋다. 어머, 피가 거의 다 까진 애 잡았다. 게임메이커.
Why?
포켓볼 하나 줄 테니까, 어, 피가 거의 없는 애 한번 잡아보소. 여기,
괜찮은데.
한번 해봐. 재밌어. 자, 여기 하나 받아. 됐다. 나도 한 마리만 더 잡자. 얜 레벨 오네?
그래.
음,
쉬는 시간도 있으니까.
얘랑 싸우자. 아,
조금만 놀다가 올까?
쟤 레벨 몇이야? 십팔! 얘랑 싸우면 되겠군. 얘 난다. 쟤 타면, 네.
근데 나 잡을 수가 없어. 어? 내가 감금해둔 잠만보가 없어졌어.
아, 나 레벨 사십일이네 잡으려고 했. 잠만 보자면 재밌겠다.
근데 없어졌다니까.
어, 얘 레벨 이십육. 나 얘 잡을 거야.
이십육.
비켜. 내가 싸우는 거나 봐.
난
이거나 맞아라. 벅. 음, 또 이거 맞아라. 간다. 푹. 예, 이겼다. 핫, 너 나갔다 들어오기.
삼 분 남았어. 시간을 야심차게 보내야 해.
삼 분? 그러면 한 십구 분, 십팔 분 정도 영상이 되겠. 지금 십삼 분이거든? 근데 아까 오 분 정도 찍었잖아.
음, 그거랑 연결하게?
음, 붙이기. 싸우자. 박. 어, 바로 죽였. 어, 고기 나왔다.
음,
아, 이거 에러인가? 계속 잡으니까 포켓몬이 다 똑같은 걸로 바뀌, 아, 들어오니까 괜찮아지네.
닉네임 또 바꿨네?
음. 이거 어떻게 깨지?
오, 떨어질 뻔했다. 여기서 떨어지면 몸이 무사하지 못할 거야.
아, 뭐야.
아, 떨어졌다.
너도 튕겼어? 식물 위에 있었는데 갑자기 톡 하면서 튕겼어. 아, 이 소고기 굽자.
식물이라면 모르겠는데.
너 우리 집에 찾아온 거니? 죽어. 무슨 소리?
창문 여는 소리.
음, 이걸로도 검 만들 수 있나? 아, 나 철검 만들어야지. 왜?
석탄을 여러 개 안 넣어놨어.
이제 효과음 줄이고, 철검으로 사람을 때리고, 엥?
응?
아, 맞다, 소고기.
사람은 지금 나밖에 없잖아.
아니, 플레이어.
아.
썩은 고기가 참 유용하네? 그러고 보니까 그거 안 보인 것 같은데. 아, 이 포켓몬이 내 집까지 들어와.
아.
이게 시, 어디서 덤벼. 싸우자. 안 걸어지잖아. 엣. 어? 갑자기 그 포켓몬이야.
어, 나 이제 꺼야 된다.
그럼 모두들 이제 여기서 끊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